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.
하나 둘.
<laughs>
지금 약간 연예인 된 기분이에요.
경기도 육상연맹 유튜버 채널 남돌입니다. 아, 오늘 또 어, 왜 웃는 거야? 왜?
아니, 봤으니까 유튜브를.
아니, 아, 원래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세요?
어, 선생님 아나운서나.
<laughs> 어, 왜 웃는 거야? 내가 웃기게 생겼나 봐. <laughs>
아니, 되게 연배가 있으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나이가 어리신 것도 놀랬고.
박수를 왜 쳐요? <laughs> 몇 살처럼 보였어요?
한 삼십 대.
저 삼십 대로 보였나요?
<laughs>
시흥시청 선수님들 모셨습니다.
시흥청 소속의 이민정 선수고 주종목은 백 미터, 이백 미터입니다.
백, 이백, 사백을 다 하고 있는 <laughs> 선수이고요. 셀럽이 되고 싶은 선수입니다.
아,
안녕하세요. 시흥시청 막내 황윤경입니다. 제 주종목은 백, 이백입니다.
뉴스라든가 이런 데 나오셔가지고 인터뷰를 많이 해보셨잖아요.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예능 같은 데도 한번 나와보셨어요?
아니, 그건 안 나왔어요.
그럼 이런 뭐 줏대 없는 방송은 처음이시겠네요.
네, 그래서 지금 많이 긴장돼요.
실업 선수분들이 다 이십 대 초반, 중반쯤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제 동생인 줄 알았어요, 사실.
서른한 살입니다.
아, 서른한 살이시고 혹시 남자친구가?
네. 남자친구는 없고 남편은 있어요.
네. 왜 박수 치는 거지? 경사스러운 일이죠. 예.
아, 네. 남편은 이제 물리치료사.
선수 생활 하시다가 물리치료 받으시다가 눈 맞으신.
그렇죠.
와, 이거 진짜 드라마틱한 그런 내용이네요. 혹시 그러면은 이 친구는 언제부터 육상하신 거예요?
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,
아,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? 그때부터 나는 아, 실업 선수가 돼야지.
그때는 국가대표가 꿈이었죠. 커가면서 현실을 이제 알고.
아, 아, 우리 친구분이 고무신이시라고.
우리 윤경의 영상 편지 내용이.
아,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요, 그러면? 요즘에 또 군인들이 유튜브 좀 보실 수 있지 않나요? 남자친구 지금 계급이 어떻게 되세요? 일병이요? 제일 힘들 때예요. 뭐라고 불러요, 남자친구분을?
그냥 오빠.
아, 오빠라고 불러요?
네.
그럼 남자친구분은?
그냥 경.
네?
앞에 설명을 해줘야지.
경? 뭐라? 경?
제 이름 따가지고 이제 경이라고 이렇게 불러요.
경인데 귀엽게 부른다고 경 이렇게 한다고요? 어. 카메라 보고 남자친구분한테 한번.
오빠 보고 싶고 <laughs> 아프지 말고 <laughs> 사랑해.
멈춰! 그러면은 육상 이외에 실업팀은 이제 이게 직업인 거잖아요.
네.
육상 이외에 또 따로 즐기시고 있는 뭐 취미라든가 아니 부업 같은 게 있으신지.
취미생활은 웨이트 운동하기입니다.
어, 어, 제발 그러지 마요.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
아유.
돈 쓰기.
아야!
아, 돈
이쪽도 물어봐 주세요. 이쪽도 돈 쓸데없는 거 많이 쓰거든요. 이쪽도 많이 쓰다. 이쪽은 쓰고 버리고 잘해요.
쓰고 버리고 잘해요? 돈을 많이 쓰시나 봐요.
아닌데요?
그럼 어디다 쓰는 거예요?
네?
옷 사고 운동복도 사고 용품 같은 것도 사고.
야!
혹시 남편분과 사이 좋으세요?
네.
아, 이렇게 쓰는데?
네? 남편이 다 이해해줘요.
아, 그러면 되게 많이 번다는 소린데.
아니.
<laughs> 아, 이만큼 쓰는데 사이가 좋으면 돈을 많이 벌어온다는 소리거든.
아니, 신랑은 제가 행복하면 신랑도 행복해.
네. 그런 사람이 있나요? 어, 어, 신랑한테 그러면은 <laughs> 영상 편지 한번.
우리 신랑. 신랑, 항상 택배가 와도 이해해줘서 고맙고.
네. 우리 친구는 그럼 돈 어디다 그렇게 쓰세요?
손톱.
아, 네일. 아, 어, 그러고 보니까 다 네일을 하셨네. 우리 친구분은 그럼 어디다 돈 좀 많이 써요?
아, 저는 먹는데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취미는 돈 쓰는 건데 남자친구나 남편한테는 쓰지 않네요?
아, 저는 아니.
아, 그러면 남편분한테 또 남자친구분한테 어, 내 돈으로 어디까지 해줘봤다 이런 게 있나?
네.
내 돈은?
부러우시네요.
네.
또 역으로 질문해보자.
아, 저요?
애인 있으세요?
저는 지금 없, 있나?
어.
없다고 해야 되나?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한가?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니, 그게, 그게 아니고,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
어, 대박. 어장관리?
음, 네.
아, 썸, 썸녀는 아니고요?
예, 만났었던 사람이 있었는데, 예, 나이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, 예, 나이 차이, 열한 살
아니야. 어, 몇 살이신데요?
밑으로요?
위로,
아니, 위로, 위로는 내가
아, 위로?
예.
야, 밑으로는
<laughs> 뭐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멈춰! 경기도 육상연맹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?
요즘 생각나는 건 그냥 코로나 때문에 훈련 불편한 것밖에 말할 게 없어요.
음, 제가 사실 이렇게 문제만 들었을 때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잘 안 들어요.
그러니까 소속된 선수들만 운동장을 이용할 수 있고 좀 관리를 더 잘 해줬으면 하는? 저희들까지 그때 훈련을 다 막혀가지고 훈련할 곳이 아예 없었어요. 경기도에서 이제 훈련을 선수들까지 못하게 다 막았을 때는 저희도 이제 훈련할 곳이 아예 없었거든요.
인원을 제한해가지고 선수분들만 딱 쓸 수 있게 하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다.
네, 맞아요.
아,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선수들의 훈련을 좀 보장할 수 있도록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맞아요.
경기도 육상연맹 유튜브 채널에 우리 시흥 시청 선수님들 출연하신 소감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처음에는 훈련하는 시간에 인터뷰하는 거라서 좀 별로였었거든요. 별로였는데 옆에서 너무 열심히 하시고 좀 웃겼어요. 웃겨서 기분이 좋아졌어요. 지금 이 시간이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.
네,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언제 이렇게 유튜브를 나와보겠어요.
너무 하루 동안 즐거웠고요. 어, 다음에도 이런 경험 있다면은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어, 그럼 다음에 제가 또 찾아와도 되나요? 오늘 또 시흥시청 실업 선수님들과 함께 해봤는데요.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다음에 대회 때도 제가 갔을 때 우리 선수님들을 보게 된다면 아는 척 한 번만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오늘.
감사합니다.